서울 제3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2번 미라클 도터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천리총과 안쪽에 3번 돌배, 그리고 5번 마파람과 6번 그린백까지 빠른 출발로 5마리, 여기에 가세하는 10번 큐피드 비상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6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선두 2번 미라클 도터입니다. 바깥쪽에서 반마신차로 3번 돌배가 2위로 이렇게 2마리 2마신차 앞서 있고 그 뒤를 10번 큐피드 비상과 안쪽 4, 5위는 6번 그린백 그리고 8번 천리총, 안쪽 5번 마파람까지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선행마 2번 미라클 도터, 바깥쪽 거리차 좁혀나가는 3번 돌배와 10번 큐피드 비상, 안쪽 6번 그린백까지 4마리가 4코너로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직선주로입니다. 선두는 2번 미라클 도터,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6번 그린백과 3번 돌배, 여기에 10번 큐피드 비상까지 거리차는 2마신차까지 벌어집니다. 여유 있는 2번 미라클 도터, 그 뒤를 6번 그린백, 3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10번 큐피드 비상과 안쪽 3번 돌배, 여기에 7번 마칼루파워까지 거리차 4마신 5마신차까지 벌려나가는 단독 선두 2번 미라클 도터입니다. 남은 거리는 50m. 이제 안쪽에서 2번 미라클 도터가 결승선 눈앞에 두고 있고 그 뒤를 7번 마칼루파워, 바깥쪽 6번 그린백까지 2번, 7번, 6번 순이었습니다. 서울 제3경주 국산 5등급 경주 4코너 돌아 나올 시점까지만 해도 선두그룹 촘촘하게 뭉쳐있던 그중에서 앞서 있던 2번 미라클 도터가 직선주로에서 더욱 걸음이 늘어났고 결국 2위를 크게 따돌린 채 여유롭게 단독 선두로.